1월 8일 월요일. 도전, 도전, 도전. 미국 캔사스시티에 있는 컨설팅 회사 딜로이트 앤 투시의 직원들은 기업을 찾아다니며 일을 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유명한 컨설팅 기업들에 비해 완전 무명이던 딜로이트 앤 투시는 먼저 찾아가는 도전적인 방식으로 급격한 성장을 거듭해 지금은 캔사스시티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컨설팅 회사가 됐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일이 들어오는 지금도 이 회사의 직원들은 여전히 회사를 찾아다니며 고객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조사합니다. 딜로이트 앤 투시의 사호는 도전이 없으면 매출도 없다입니다. 아프리카의 앙골라 기린은 새끼를 낳자마자 뒷발로 차서 넘어뜨립니다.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가혹하게 넘어진 새끼는 혼신을 다해 일어나지만 어미는 매정하게 다시 뒷발로 차서 넘어뜨리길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갓 태어난 새끼 기린은 금세 걷고 뛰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최대한 빨리 서 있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야생의 포식자들에게 먹잇감이 되기에 비록 매정해 보일지라도 어미는 갓 태어난 연약한 새끼 기린을 계속해서 넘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고난을 통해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며 고난을 통해 더 빠르게 믿음을 키워가게 됩니다. 주님은 결코 극복 못할 고난을 주시지 않으시는 자애로우신 분입니다. 이런 주님이심을 믿는다면 고난이 우리 삶에 찾아올 때 오히려 기뻐하며 믿음으로 도전해야 합니다. 도전 정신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도전하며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십시오. 말씀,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수아 14장 12절. 찬송 344장. 믿음으로 가리라. 오늘의 만나. 주님께서 나를 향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살게 하소서. 주님께서 나를 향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적어놓고 자주 묵상합시다.
1월 9일 화요일 구원의 사명. 호주의 어떤 농장 동물구조단체의 자원봉사자들은 더럽고 헝클어져 75파운드가 넘는 무거운 털로 덮인 채로 떠돌아다니는 양을 발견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그 양이 숲에서 길을 잃어 적어도 5년 동안 잊혀졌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그 양을 달래가며 힘들게 무거운 양털을 깎았습니다. 무거운 털에 짐을 벗고 나니 그제야 양은 먹이를 먹었습니다. 그의 다리는 점점 튼튼해졌고 보호구역에서 구조대원과 다른 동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 자신감이 생기고 편안하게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시편의 저자 다윗은 무거운 짐에 억눌리며 잊혀지고 길을 잃어 구조를 절실히 바라는 그 고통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38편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고립과 배신과 무력감을 경험하면서도 다윗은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다윗은 자신의 곤경을 부인하거나 내면의 혼란과 육신의 아픔을 과소평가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셔서 적절한 시간에 올바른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우리가 육체적, 정신적 또는 감정적인 짐에 억눌려 있다고 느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날부터 계획하셨던 구원의 사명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시편 38편 15절. 찬송 291장 외롭게 사느니 그 누군가. 기도. 하나님, 억눌리고 잃어버리고 잊혀졌다고 느끼는 사람들을 격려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1월 10일 수요일 장애물을 넘어서.
180개가 넘는 발레 작품을 창작한 안무가이자 현대무용의 기틀을 세운 천재 무용수 마샤 그레이엄은 많은 제자들을 두었는데 한 명의 무용수를 세우기 위해서는 10년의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한 명의 무용수를 키우기 위해서는 혹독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근육의 구조를 배우고 공부도 해야 합니다. 재능 있는 무용수들도 처음 배운 동작을 완벽하게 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수도 없이 반복한 후에야 동작은 정확해지고 자연스러워지고 마음껏 안무에 사용할 수 있게 완성됩니다. 제이 앨리슨의 내가 믿는 이것이라는 책에서 그레이엄은 예수님의 제자 역시 이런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앙과 비전을 위해서도 우리는 훈련을 거듭해야 합니다. 장애물이 존재하지 않는 훈련은 없습니다. 장애물에 계속 부딪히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수행해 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조금씩 완전해집니다. 불완전한 세상에서 주님의 성도로 살아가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모든 것을 아시며 이겨낼 힘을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실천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참된 성도로 우리를 성장시키는 고된 훈련들을 오히려 기뻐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3장 17절. 찬송 350장. 우리들이 싸울 것은. 오늘의 만나 모든 것을 아시며 이겨낼 힘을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장애물에 계속 부딪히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삶을 수행해 나갑시다. 1월 11일 목요일. 새로운 시력. 찰스가 새 안경을 쓰고 예배당에 들어가 앉았을 때 통로 바로 건너편에 친구가 앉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친구에게 손을 흔들었는데 아주 가까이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몇 미터 떨어져 있었지만 손을 뻗어 바로 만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예배 후 이야기를 나누면서 찰스는 그 친구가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그의 눈에 맞게 처방된 새 안경을 썼기 때문에 친구를 더 잘 볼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새로운 처방, 즉 새로운 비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희망의 말씀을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조하셨고 구속하셨으며 그들과 함께 하실 것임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너희는 내 것이라고 하시며 그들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오늘 어떤 일을 만나든 성령께서 당신이 낡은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것을 찾을 수 있도록 더 좋은 시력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주위의 모든 것을 그런 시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사야 43장 19절. 찬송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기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주신 모든 약속에 감사드립니다. 제 황량한 순간에도 주님께서 주실 새로운 일들을 볼 수 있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월 12일 금요일, 희망과 절망. 미 육군 군의관인 할 쿠시너 소령은 베트남전에 참전했다가 포로로 잡혀 다른 수많은 포로들의 건강을 살폈습니다. 쿠시너 소령이 관찰한 다른 포로 중에는 로버트라는 매우 특이한 사람이 있었는데 수용소의 식사가 부실해 로버트의 체중은 40kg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로버트는 이른 아침부터 끌려나가 매일 중노동을 했으나 눈빛이 총명했고 최선을 다해 자기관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6개월이 지나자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희망의 눈은 절망으로 변했고 제대로 걷지도 못할 정도로 쇠약해졌습니다. 쿠시너 소령이 진찰을 했지만 원인을 찾을 수 없습니다. 로버트는 숨을 거두기 며칠 전 쿠시너 소령에게 다음과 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처음 여기 들어올 때 분명 6개월만 협력하면 풀어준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약속한 날짜가 벌써 한 달이나 지났지만 아무리 따져도 대답조차 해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평생 나가지 못할 겁니다. 쿠시너 소령은 이때의 경험을 통해 사람에게는 질병과 고통보다도 절망과 희망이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구원의 소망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세상에 어떤 희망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려 세상에 오신 구원자 예수님을 통해 진정한 희망을 품고 살아가십시오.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베드로전서 1장 3절. 찬송 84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오늘의 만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붙들어 희망차게 살아가게 하소서. 구원자 예수님을 통해 진정한 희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